오늘은 에크하르트 톨레의 고요함의 지혜에서 일부 내용입니다. 생각은 늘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속삭이며 더 많이 갖고자 욕심을 부린다. 생각이 내가 되어버릴 때 나는 자꾸만 권태로워진다. 권태롭다는 것은 허기진 마음이 더 많은 자극과 채울 것을 원한다는 것이며 또한 그 허기가 아직 가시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권태로울 때 잡지를 집어들거나 전화를 하거나 TV 채널을 돌리거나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쇼핑을 하면서 마음의 허기를 채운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허기를 몸으로 전이시켜 음식을 더 많이 먹어서 일시적으로 만족을 얻는다. 이들과는 달리 권태로운 기분을 바꾸겠다는 생각 없이 그저 있는 그대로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다. 맑은 마음이 권태로운 기분에 가닿으면 한순간에 그 주변이 트이며 고요함이 들어선다. 처음에는 아주 작았던 틈새 공간이 점점 더 커진다. 그와 동시에 권태로운 느낌이 조금씩 약해지며 그리 대수로운 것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든다. 그렇게 권태도 스승이 될 수 있다. 나의 본 모습이 무엇이고 나의 본 모습이 아닌 것은 무엇인지 가르쳐 줄 수 있으니까 말이다. 나는 권태로운 사람이 나의 본 모습이 아님을 알게 된다. 권태는 다만 나의 내부 에너지가 습관적으로 움직이는 것이다. 분노한 사람은 내가 아니다. 슬픈 사람은 내가 아니다. 두려운 사람은 내가 아니다. 권태, 분노, 슬픔, 공포는 나의 것이 아니다. 이것들은 단지 마음 상태를 가리키는 지표이며 늘 가고 오는 것이다. 가고 오는 것은 그 무엇도 내가 아니다. 나는 권태롭다. 그것을 아는 사람은 누구인가? 나는 배고프다, 슬프다, 두렵다. 그것을 아는 사람은 누구인가? 나는 앎 그 자체이다. 앎을 통해 지각되는 마음의 상태가 아니다. 편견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생각이라고 믿는다는 증거이다.
바로 눈앞에 있는 사람을 살아있는 인간으로 보지 않고 나의 사고가 만들어낸 개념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다. 생생히 살아있는 사람을 죽어버린 개념으로 격하시키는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 것이다. 맑은 마음에 뿌리를 두지 못한 생각은 이기적이고 비효율적이다. 영리하나 지혜가 결여된 생각 역시 극히 위험하고 파괴적이다. 인류는 대체로 현재 그 상태에 있다. 오늘날 눈부신 과학기술 발전의 원동력이 된 이성적 사고의 팽배는 그 자체로는 좋지도 나쁘지도 않다. 파괴적 기술이 도처에 범람하는 것은 과학적 사고의 뿌리가 맑은 마음에 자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제 인류는 생각을 넘어서는 진화의 새로운 단계를 맞이하였다. 이것은 시급하고도 중차대한 당면 과제이다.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다. 다만 나는 생각이라는 일체감을 버리고 생각에 완전히 지배당하지 말라는 것이다. 내면의 나가 가진 에너지를 느껴보라. 그 즉시 마음의 소란함이 잦아들고 이윽고 그칠 것이다. 손과 발, 배와 가슴에서 내면의 에너지를 느껴보라. 나의 본 모습인 생명, 나의 몸을 살아 움직이게 하는 생명을 느껴보라. 그때 나의 몸은 관문이 된다. 시시각각 변하는 감정과 사고의 밑바닥에 존재하는 깊은 생명의 느낌으로 들어가는 문. 단지 머리가 아니라 온 몸과 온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생명이 내 안에 있다. 세포 하나하나가 모두 살아있는 그 생명 속에서는 더 이상 생각이 필요 없다. 하지만 그 상태에서도 생각이 필요하다면 나는 생각할 수 있다. 생각은 여전히 작용한다. 그뿐만이 아니라 드넓은 지혜가 드러나기 때문에 생각은 아름답게 작용할 수 있게 된다. 비록 짧은 순간이지만 생각 없는 순수 의식이 이미 자연스럽게 드러났는데도 그것을 간과해 버릴 수도 있다.
아마도 손을 사용하여 무슨 일을 하거나 방안을 돌아다니거나 공항 카운터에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을 때 나는 온전히 거기 존재했을 수 있다. 늘 시끄럽던 마음속은 고요해지고 맑은 마음이 자리했을 수 있다. 아마도 그저 하늘을 바라보거나 다른 이의 말을 듣고 있으면서 마음속에 아무런 판단도 일어나지 않은 것을 알아차리고 놀랐을 수도 있다. 나의 지각작용은 생각에 의해 조금도 흐려지지 않고 거울처럼 명료했던 것이다. 하지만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늘 더 중요한 것을 생각해야만 하기 때문이다. 또한 한 생각이 오래 가지도 않는다. 그래서 온전히 존재했던 순간이 이미 내 삶 속에 있었다는 것을 지나쳤을 수도 있다. 실은 그런 순간이 무엇보다 가장 중대하다. 생각에서 맑은 마음으로의 전환이 시작되는 순간이기 때문이다. 모른다는 것을 마음 편히 받아들여라. 그러면 생각하는 마음을 넘어서 저편으로 갈 수 있다. 마음은 항상 주어진 것을 나름대로 해석하고 결론을 내리려 한다. 모른다는 것이 두렵기 때문이다. 모른다는 사실을 마음 편히 수용할 때 이미 당신은 생각을 넘어선 것이다. 그때 개념적 사고를 벗어난 깊은 앎이 당신 앞에 나타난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